오늘 면접 보러 가는 날인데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, 지금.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느낌이 쎄해요. 그리고 지금 계속 시간이 늘어나고 있거든요. 어, 어, 뭔가 면접 보러 간다는 게 저는 지금 너무 떨리거든요. 근데 이 와중에 지금 시간이 계속 늘어가고 있는데 어떡하죠? 빨리 가야 되는데 미치겠어요. 갑자기 낯설에서 현숙이 사랑했잖아 부른 거 생각나가지고.
오 킬로미터 일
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. 제발 그러지 마.
솔직히 모르겠어요. 어떻게 면접을 보는지. 다, 열한 시에 다른 분이 면접이 있어가지고 그분 면접 보러 온다가지고.
저 목에 뭐가 난 게 아니고요. 그냥 이게 원래 이렇게 달려있는 거예요. 제가 신입이다 보니까 절 뭘로 판단해야 될지 잘 모르겠대요. 좀 떨어진 것 같아요. 붙으면 참 좋겠지만 어쩔 수 없죠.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다음부터 면접 때 자신 있게 하는 거야! 의사능력 있는 심신박약자 사망. 상해보험의 보험사고 손해구 극우 취소. 상해보험에 대한 틀림. 지금 삼 일째 지금 영상을 보고 있어요. 삼십 분짜리를 삼십 번 들어야 되는데 어, 지금 이십구 분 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한 번 남았고 지금 이렇게 문제가 있는데요. 제가 네 개 중에 세 개를 틀렸어요. 일단 정답은 지겨워. 오늘은 롯데 면접을 보고 오겠습니다. 롯데 크리에이터와 그리고 쇼호스트 그 찾는 거 있는데 거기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